여러분 안녕, 여러분의 신발 친구 제이형이야. 오랜만에 내가 여러분들한테 에어맥스 구십오를 가지고 왔는데 이 에어맥스 구십오 그냥 구십오냐? 아니지. 이번에 빅버블로 재탄생한 에어맥스 구십오를 나이키와 리바이스가 콜라보한 그 제품 화이트 블랙 중에 화이트를 가지고 왔다 이거지. 화이트 같은 경우는 에스엔케이알 공식 홈페이지에서 선착순 구매였는데 어? 생각보다 바로 구매가 되더라고. 그래가지고 아, 나는 이번에 또 인기 없는 제품을 구매를 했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우리나라에 들어온 게 천족이라고 하고, 그리고 생각보다 실패한 사람들이 많더라. 그래가지고 이번에 좀 우월감을 가지고 에어맥스 구십오 화이트를 가지고 왔다. 박스부터 살펴보면은 예전에 에어맥스 구십오의 그 느낌적인 느낌, 클래식한 박스를 보여주고 있는데 옆에 리바이스 나이키, 그리고 뚜껑에 리바이스 나이키, 그리고 옆에 또한 리바이스 나이키 이렇게 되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어. 이런 부분들이 그 감성을 건드려주는 그 느낌적인 느낌 뭔지 알지? 그래서 오늘은 신발 위주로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. 뚜껑을 요렇게 열면, 어 여기 Just Do It 써있구나. 뚜껑을 열면은 안쪽으로 요렇게 속지가 어 리바이스, 그리고 This 뭐라고 써있는 거야? This is a pair of Levi's 뭐 그렇게 써있는 거 볼 수가 있지. 리바이스와 이번에 함께 콜라보한 제품. 근데 사실은 리바이스랑 나이키랑 이번에만 콜라보를 한 게 아니거든. 예전에도 콜라보를 많이 했는데 어, 한동안 콜라보가 없다가 이번에 좀 에어맥스 구십오와 함께 다시 돌아왔을 때 사람들이 좀 관심을 가지는 것 같더라고. 옷은 이미 뭐 날개도 친 듯이 팔렸고 워낙 소량이기도 했지만, 속지를 이렇게 열면 안쪽에 에어맥스 구십오 화이트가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다. 전체적으로 바디가 데님 느낌의 그런 바디로 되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고, 그 뭐랄까 사시코 패턴? 그런 느낌이야. 겉에 실밥이랑 그 패턴이 좀 그런 느낌적인 걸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걸 이라고 생각이 들고, 이 패턴이 이 안쪽 tongue까지 이렇게 그대로 연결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, tongue 윗부분만 이렇게 네오프렌 형식으로 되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지. 신발 옆에 보면 리바이스 나이키, 그리고 뒤쪽에는 에어맥스라고 이렇게 택이 달려있는 걸 볼 수가 있어. 이게 좀 뭐라 그럴까, 이런 일반 종이가 아니라 좀 다른 형식으로 나왔어도 나쁘지 않았겠다. 어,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들고, 에어맥스 구십오만의 그 우동끈이지, 동글동글한 우동끈으로 되어져 있는데 여분끈으로는 빨간색과 흰색이 여분끈으로 되어져 있는데 이 질감이 좀 달라. 일반적인 에어맥스 구십오의 질감보다 좀 더 밧줄 형식의 질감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. 더 두껍지? 이런 부분들이 생각보다 괜찮은데 빨간색으로 바꾼 사진을 봤거든. 어 예쁘더라. 빨간색으로 바꾸니까 훨씬 더 예쁘더라고. 이번에 나이키 리바이스 에어맥스 구십오는 총 세 가지 컬러, 그리고 나이키 에스엔케이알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두 가지 컬러가 발매를 했는데 사람들이 흰색보다는 검은색을 선호했고 검은색이 훨씬 더 구하기 힘들었더라. 흰색은 생각보다 좀 구매한 사람들이 많더라고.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올검 신발보다는 좀 약간 밝은 색깔의 신발을 좋아하다 보니까 그냥 주저 없이 바로 흰색 구매로 갔던 것 같아.
화이트라는 느낌보다는 약간 아이보리 컬러에 가까운 느낌을 좀 보여주고 있고, 그러다 보니까 바디에 있는 메쉬 그리고 바깥에 있는 데님이 색깔적인 대비를 좀 이루는 걸 볼 수가 있고, 여기 텅 부분도 자세히 보면은 안쪽도 약간 데님 느낌이야. 어, 그래서 아, 진짜 리바이스구나, 어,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좀 드는 그런 제품이라고 볼 수 있고, 바디 뒤쪽으로 넘어가면은 나이키 swoosh가 자수로 새겨져 있는 걸 볼 수가 있고, 뒤축 T, 뒤축 T도 이렇게 가죽으로 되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어. 스카치였으면 좋았겠다. 어, 그런 느낌적인 느낌. 사실 그냥 일반적인 가죽이어서 스카치의 느낌은 아니거든. 음, 그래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다. 내가 좀 약간 스카치에 예민한 부분도 있는데, 아까 뒤축에 T자 그리고 텅 부분의 Y자가 다 가죽으로 되어져 있거든. 가죽 질감은 좋아. 질감은 좋지만 스카치가 아니라서 조금 아쉽다. 어, 그런 느낌적인 느낌. 안쪽은 일반적으로 바깥쪽이랑 대칭되는 부분을 보여주고 있고, 그리고 midsole 화이트 컬러, 그리고 이번에 빅 버블이라고 했지? 이 뒤쪽에 있는 에어가 조금 더 커졌다. 근데 난 사실 에어맥스 구십오 빅 버블이랑 일반적인 에어맥스랑 좀 약간 구분이 안 되더라고. 그 그렇게 차이가 나나? 자, 그리고 outsole을 살펴보면 outsole은 검솔로 되어져 있고, outsole 이 가운데 부분에 리바이스라고 새겨져 있는데, 나는 솔직히 말하면 바디 부분에도 리바이스의 무언가가, 그 리바이스 모양 있지, 요거 요 이렇게 갈매기 모양이 들어가 있다던가 아니면 리바이스가 들어가 있다던가, 이 outsole에 이렇게 단순하게 리바이스가 되어져 있으니까 이게 조금 아쉽더라고. 그러니까 슈프림 포스처럼 그냥 all white 포스인데 거기에 뒤축에 그 슈프림이라는 빨간색 박스 하나가 들어감으로써 그 신발의 고급스러움을 살려주는 거거든. 근데 이번에 질감도 데님 형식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좀 잘 만들었는데, 요 뒤축 어딘가, 그리고 요 뒤 이런데 자그마하게 넣을 수 있잖아. 여기 자수에 그냥 나이키 이거 말고 리바이스 넣을 수 있었잖아. 그런 게 좀 아쉽다는 거지. 에어맥스 구십오는 텅 부분 안쪽이 이렇게 밴딩으로 고정이 되어져 있어가지고 신고 다닐 때 텅이 돌아가거나 그러지 않고 딱 잡아주는 느낌이야. 그래서 이 밴딩 때문에 오히려 사이즈를 조금 반 사이즈는 무조건 up을 해야 된다라는 난 개인적인 생각이거든. 이 밴딩이 발등이 압박되는 순간 신발이 불편해진단 말이야. 이 부분 여러분들 사이즈 구할 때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. 안쪽 마감이 정말 고급스럽다. 그 뭐라 그럴까, 약간 타올 느낌? 타올 느낌으로 해가지고 마감이 되어져 있는데, 인솔을 살펴보면 빨간색이 아까 박스에서 봤던 This is a pair of Levi's 뭐 해가지고 나이키가 하얀색으로 되어지고, 아 그러니까 이런 안 보이는 디테일, 아, 너무 좋아. 진짜 좋은데 바깥쪽에 좀 보이게 좀 해줬으면, 어?
좋았잖아. 인솔은 오른쪽은 리바이스, 왼쪽은 나이키 이렇게 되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고, 아, 나 지금 <laughs> 나 계속 이제 왼쪽 신발만 보다가 오른쪽 신발을 딱 봤는데 오른쪽 신발이 있네. 있었네. 나이키 밑에 리바이스 이거 있었네. 야, 신발이 갑자기 더 예뻐 보인다. 깜짝이야. 갑자기 더 예뻐 보이는 이런 느낌적인 느낌. 근데 왼쪽엔 없어. 왼쪽에도 넣어줘야지. 양쪽에 똑같이 넣어주면 더 좋잖아. 이런 리바이스 같은 어, 택은. 아, 근데 이렇게 보니까 어, 나쁘지 않다. 괜찮은 것 같아. 훨씬 더 좀 약간 뭐라 그럴까, 아, 나 콜라보다! 난 좀 드러내는 걸 좋아하거든. 이게 좀 애매하면 좀 그래. 어, 그래서 아, 나 콜라보! 나이키랑 리바이스 콜라보! 약간 그런 느낌이니까 이런 부분들이 조금 더 괜찮긴 하네. 음. 나는 사이즈 이백칠십오 사이즈를 주문을 해서 신었는데 이게 평소에 내가 이백칠십을 신거든, 나이키 신발. 근데 이백칠십오가 딱 맞는 느낌이야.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제품을 구매를 할 때는 여러분들이 신는 것보다 무조건 오 밀리미터 크게 주문을 해야 평소처럼 신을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, 지금도 내가 이백칠십오인데 발가락이 여기 있어. 발가락이 지금 딱 앞에 있고 발볼이 생각보다 좁아. 맥스 시리즈가 생각보다 발볼이 좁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신을 거라면은 무조건 사이즈 up을 해서 신는 걸 추천을 해줄게. 그리고 흰색 끈을 만약에 내가 달고 다닌다 그러면 요걸로 바꿔. 요 밧줄 흰색 끈으로 바꾸고 빨간색으로 해도 괜찮을 것 같아. 나쁘지 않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. 아까 봤던 요 리바이스 <laughs> 요, 요, 요 조그마한 택이 또 이렇게 신발에 뭐라 그럴까 그 느낌적인 느낌을 좀 강조해주는 어, 그런 거 보여줄 수 있고, 요쪽에는 아무것도 없고 요쪽도 있으면은 훨씬 더 좋았을 것 같고, 음, 그런 느낌이지. 그래서 착화감은 에어맥스 구십오는 생각보다 좋아. 여러분들이 아이 맥스 시리즈 뭐야, 뭐 착화감도 안 좋은데 그냥 겉으로 보기에만, 아니야. 이게 구십칠은 그럴 수 있거든. 근데 구십오는 생각보다 이 눌리는 에어라든가 이런 부분도 좋고, 이게 어, 빅 버블이라서 그런가? 훨씬 더 좋은 느낌이 있는데. 음. 뭐 아무튼 간에 맥스 구십오는 착화감이 괜찮으니까 사이즈 up만 해서 구매를 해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제품이야.